삼천삼백구십칠 번째입니다. 못 본 걸로 안 본 걸로 할게요. 아닌 게 들켰네요. 못 본 걸로 안 본 걸로 할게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지연, 학연 같은 걸로 위아래 옆으로 연결되면 조직이 깨끗하게 정갈하게 유지되는 게 더 이상하지? 처음엔 서로 눈 감아주다가 나중엔 함께 해먹고 나눠 가지지. 아주 다행히도 난 첫 회사 경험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었지. 가로 열고 그래 내 똥 굴다. 그래서 요 모양 요 꼴. 이 봐버린 걸 못 본 척 안 본 채 한단 건 한마디로 너도 그러란 얘기 아닌가. 서로가 서로에게 볼모가 인질이 되는 조직. 그게 점점 커져 사회가 되어버리면 볼장 다 본 거겠다. 가로 열고 그런 데가 얼마나 많을까. 근데 아닌 걸 봤다. 정의롭게 공개해도 희한하게 거꾸로 당하고 맞는다. 그것도 대놓고 호되게. 뭐야 그럼 이 사회 벌써 갈 때까지 가버렸단 거야 뭐야. 괴롭고 괴로우니 못 본 척 안 본 척 할 밖에. 기회 생김 한탕 하든가. 아닌 게 들켰네요. 못 본 걸로 안 본 걸로 할게요. 뭔 말인지 아시죠?